티켓을 사십삼만 장 이상 판매한 전시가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뉴욕 미술관들은 방문객 수가 그 이전보다 확연히 줄어들어서 많은 고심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전시 덕분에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방문객을 예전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어떤 전시인지 함께 전시를 감상하시면서 이 미술관의 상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뉴욕티비 아트앤머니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사랑받는 삼 대 미술관 중에 하나죠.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지금 할렘 르네상스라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를 포함해서 올해 메트로폴리탄의 방문객은 오백오십만 명 이상이 될 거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 팬데믹 이전에는 칠백만 명 이상의 관중이 방문을 했던 곳입니다. 이전의 방문객 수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팬데믹 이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방문객 수를 회복하고 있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인데요. 이 할렘 르네상스라는 이 전시는 비평가들의 극찬을 받은 전시입니다. 비평가들이 이 전시를 굉장히 주목하고 찬사를 보내는 이유는 어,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또 주제로 선정되지 못했던 어떤 소외된 것에 대한 새로운 시각의 작품, 미술 전시회를 발표했기 때문이죠. 이 할렘이라는 곳은 미국 문화에서 또 뉴욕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지껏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 미술계에서는 따로 이렇게 중심적으로, 중점적으로 다루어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메트로폴리탄에서 굉장히 큰 규모로, 대규모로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할렘에서 활동했던 작가들, 그리고 그들을 주제로 한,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한 작가들의 작품을 모았죠. 아주 가까운 과거에서부터 또 먼 과거, 한 오십 년이 넘은, 백 년이 넘은 이전 시대에 어, 이 할렘에서 이루어졌던 예술 활동, 그리고 그냥 사회생활, 일상생활들을 엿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어, 하지만 지금 현재 외국인 방문객 수는 십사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술관 방문객은 늘었지만 이 관광객이 확실히 줄어든 것만은 사실인 것 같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지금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에서도 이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후원을 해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불 작가의 전시가 지금 예정되어 있어요.
그동안 쳐다보지 않았을 뿐, 바라보지 않았을 뿐, 어, 그들이 예술 활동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티켓을 사십삼만 장 이상 판 이 대단한 전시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מה זה קשור פה?
Yeah, and the frame is made out of Yeah.
Yeah. כן.
Did you see that painting of the
I think of uh, New York City like the pandemic, and how like that is art and that is. So I think of this as like from the Rogan situation. And there was another person that said it's significant that the rat trap is also right next to the liquor store, and how that's also a trap. Um, and I think of the liquor store, the funeral home, and the church as places of liberation. Now, of course, this is maladaptive, but it is a place that people go to to get free in the bottom. Um, and like the trap den being next to it, like I think, you know, that goes that goes together. Yeah. And I also think it's significant too that here's the funeral parlor of the Black community at the
One who has a membership with me, she's here a lot, and then.